야, 그럴듯했어. 그럴듯했는데 못 넘었어. <laughs> 드디어 마카롱하고 3개. 자, 일단 공지부터 보자. 그 다음에 상향된 쿠키, 마카롱 맛 쿠키 체력이 증가, 행진 중 자력 범위 증가, 그리고 마카롱 동물 점수 증가, 마카롱 동물 젤리 점수 또 증가. 그 다음에 캐스터네츠 쿨 타임 고정됐고, 레벨업 할수록 캐스터네츠가 생성하는 물약 회복량이 증가하도록 변경됐고, 크리스마스 마카롱 젤리 점수가 증가. 완전 그냥 폭풍 상향됐죠? 마카롱 맛 쿠키랑 캐스터네츠 조합 보너스는 마카롱 동물 젤리 점수 증가. 그 다음에 마시멜로 쿠키는 또 상향이 체력 증가, 악기 젤리 생성 쿨 타임 감소하고, 행진 중 자력 범위 증가, 행진 속도 증가, 악기 젤리 점수 증가, 음표 젤리 점수 증가, 무지개 음표 젤리 점수도 또 증가. 그리고 아코디언도 쿨 타임 고정에 레벨업 할수록 빨간 불협화음 젤리 회복량이 증가하도록 변경, 모든 불협화음 젤리 점수가 증가. 그 다음에 조합 보너스도 증가했고, 락스타맛 쿠키도 상향이 됐네요. 결국엔 음표 젤리가 증가했다고 뜨네요. 스포트라이트는 쿨 타임 고정, 레벨업 할수록 체력 감소 속도가 더 느려졌다. 스포트라이트 발동 중 자력 범위도 증가했고, 조합 보너스도 음표 젤리 점수가 증가했습니다. 자, 상향된 마카롱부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, good, good. 깔끔하게. 야, 이 브금 너무 잘 만들었는데? 야, 확실히 점수 획됐는데요? 야, 내가 알던 게 아닌데요? 네. 야, 저거 누를 때마다 젤리 나오는 거 싫어하나? 확실한 거는 롤케이크 봄으로 필수야. 어마무시하네요. 이렇게 점수가 많이 오른다고? 야, 근데 진짜 점수가 너무 많이 폭등하긴 했다. 와, 점수 3억 넘었어. 쭉 하고. 여기 그냥 왕복하는데? 엔진 쓰면은 보타면서 이득 진짜 많이 보긴 하는 것 같은데? 한 바퀴를 또 가네 이거. 야, 이거 3점보 몇 점 나왔어요? 아! 야, 이거 3점보 몇 점 나와? 다이아 등급도 그냥 가네. 마지막 끝배를 못했는데? 마지막 화려하게 낙사를 해버렸는데 대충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. 일단 경기장 한번 가봅시다. 경기장에서 메인이 지금 마시멜로도 업데이트 세게 됐는데 일단 얘 먼저 가볼게요. 이어달리기는 일단은 시간지기를 일단 해보고 그대로 한번 가보자. 제단에서. 오케이. 와, 근데 진짜 내가 아는 그 점수가 아니야. 야, 저 진짜 변신 점수 봐.
2억, 야, 2억 500만? 일단 끝변까지. 야, 대문양 먹나 설마?
Nope.
자, 이렇게 선달 죽고. 아, 점수가 4.92? 야, 이거 샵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? 뭔가 불새를 패치한 거면 그 관련된 조합을 테스트해가지고 그렇게 내지 않았을까? 근데 얘 샵이 아니라도 다른 애들 끝변 되겠네. 얘 소물약 주잖아 여러분들. 야, 다른 애들이 더 좋을 수 있겠는데? 아니, 얘 말고 다른 애가 더 좋을 수 있겠네. 아, 절대 못해. 아, 애매하네. 야, 끝변 깔끔하게 되는데? 오, 별로다. 그냥 선달 마카롱은 조금 애매하다. 그쵸 여러분들? 자, 마멜로 가고 이달은 팝핀캔디로 갈게요. 요거 가보자. 오케이, 깔끔하게. 야, 얘 상향돼서 점수가 핵이긴 하다. 점수가 나쁘진 않네. 아니면 다 펫이라, 저 회복이라 좀 뭔가 아까워 그냥. 야, 이거 끝변 돼? 아, 이게 되구나. 야, 그때 체력이 좀 남은 상태에서 끝변이 되네. 자, 이렇게 되고 이달 진짜 45,000 가까이 나오네? 와, 사기적이긴 하다. 얘가 5천만 점 변신을 한다 쳐. 근데 이게 좋게 쓰려면 5억이 넘어야 되거든요? 좀 오버하지 않나 이거 점수? 어? 근데 이게 3천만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. 와, 5억 가까이 나오긴 했다. 야, 그럴듯했어. 그럴듯했는데 못 넘었어. 아, 이거 한번 해보자. 설마 얘 좋은지만 볼게요.
아! 야, 선단 2억 3천은 진짜 어림도 없어. 아, 이건 좀 아니야. 얘는 그냥 떼탈출용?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 정리를 딱 하자면 락스타 1주자 마법은에서 핵사기다. 그거 말고는 약간 뭔가 임팩트가 없다?